지금 어, 다주택자들 지금 이번 달이 십일월 달이죠. 어. 자, 그러면 십일월 달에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종부세. 예. 종합부동산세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종부세 내는 날이에요. 납부기한. 자, 그러면 십일월에는 통지서들이 날라오죠. 십일월 뭐 초, 중반, 후반에는 통지서들 날라가겠죠? 지금 날라오고 있어요. 어, 종부세. 종부세는 무슨 세예요, 이게? 예, 부자세라고 하죠. 부자세. 부유세, 부자세. 부자들만 받는 세. 예. 그래서 공시가격이 어, 일 가구 일 주택만 구억이에요. 예. 어, 일 가구 일 주택이 구억인데 나머지는요, 어, 그 외는요, 그 외는 다 육억이에요. 예. 그러니까 일 가구 일 주택이 아니라 일 가구 이 주택자, 삼 주택자부터 토지, 어? 주택이 일 가구 일 주택이 하여튼 일 가구 일 주택만 아니면 다 육억이야, 육억. 그러니까 어, 일 가구 일 주택자인데 만약에 부부간이 예, 공동 있으면 십이억까지는 갖고 있을 수, 십이억까지는 종부세가 안 나와. 어? 어, 아시겠죠? 어. 자, 그래서 육억인데 요게 공시가격, 공시가격. 공시가격이 예, 육억 이상이면은 예, 이 종부세 종합부동산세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지금 어, 다주택자 보유세 폭탄 향후 삼 년간 계속 터진다. 이게 나오죠. 제목. 응? 네? 마포 김과장도 나왔대. 올 종부세 대상 십만 명 늘 듯. 네, 십만 명. 종부세 악소리. 래미안 대치 팰리스 이백칠만 원이었던 게요, 사백이만 원까지 올라와요. 어? 래미안에, 그러니까 대치동에 래미안 팰리스라는 게 있는데, 이게 종부세가 이백, 작년에는 이백칠만 원 나왔는데, 올해는 얼마? 사백이만 원. 자, 또 종부세 폭탄 고지서, 폭탄 고지서, 종부세 폭탄 고지서 날라온다. 집값 띄워놓고 세금 뜯어가라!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작년부터, 어, 뭐, 뭐 들어 올렸죠? 자, 집값이 실질적으로 많이 오른 것도 있지만, 많이 오른 것도 있지만, 또, 공시가격을 다 올렸죠. 네. 자, 그래서, 어, 음, 표준. 땅은 표준지 공시지가. 이거 국가에서 표준지 공시지가 정해놓고, 자, 국가에서 주택은 표준 주택가격 하고요. 어, 공동 주택가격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국가에서 이거 정해놓은 거예요. 국가에서. 국가에서 정해놓으면 이거를 따라서 뺏기는 게 어디서 뺏겨? 어디서 뺏겨요? 이제 지자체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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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국가. 예, 국가에서 이렇게 딱 정해놓으면, 이렇게 정해놓으면, 예, 지방에서, 지방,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예, 일반 시군구, 어, 지자체. 예, 지자체에서는 개별 공시 지가라는 걸 또 정합니다. 아, 국가에서 어, 총 어, 사천만 필지 정도 되거든요. 대한민국에 땅이 필지가 총 한 사천만 필지 돼요. 사천만 필지 중에 필지 중에 어, 대략 한 오십만 필지. 오십만 필지. 그러니까 몇 필지 중에 하나예요? 오, 팔에 사십이니까 여덟 필지 중에 한 필지가 표준지라는 게 있어요. 표준지. 그 동네에 여덟 개 필지 중에 하나씩을 산정을 해. 이렇게 정해. 이렇게. 이해되세요? 여덟 개 중에 하나씩을 정한다고 이렇게 정해서 그 표준지 공시가라 표준지라는 걸 정해요. 표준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견본, 견본 같은 거야. 견본. 견본. 견본이 뭐예요? 샘플, 샘플. 샘플이 뭐야? 한번 써보라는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딱 요걸 해놓으면은 요걸 보고 뺏기라는 거야. 어. 자, 국가에서 정해놓으면 이 표준지 주변에 일곱 개 필지가 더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한 필지가 표준지가 있으면 이게 표준지야. 그러면 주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다고. 개별, 개별 필지들이. 이 주변에 있는 필지들이 이제 개별 필지인데 요거는 국가에서 다 못하니까, 야, 니네가 정해. 지자체 니네가 알아서 정해. 아, 우리 국가에서는 여기까지 못 정하겠다. 바빠. 딱 정해놓으면 이걸, 보, 이걸 보고 이 지자체에서 이걸 정해. 이거를 근데 표준지도 올리니까, 이번에 국가에서 표준지를 올리니까, 공시가격을 올리니까 어떻게 인위적으로 올려. 왜? 왜? 세금 때문에. 예, 더 세금. 근데 하여튼 우리 그 표준지, 그 표준지를 올리니까 어때요? 주변에 개별 주택 가격들이 다 올랐죠? 그, 개별 공시가격들이 다 올랐겠죠? 그러니까 공시가격들이 올리니까 어때요? 세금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표준 주택 가격도 국가에서 딱 정하면은 공동주택. 공동주택은 아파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파트나, 어, 그 연립이나 다세대 이런 걸 공동주택이라는데 이 공동주택도 국가에서 정합니다. 그러면은 어, 이 주택을 딱 표준주택이나 공동주택 가격을 정하면 그 나머지 집들을 나머지 주변에 있는 집들을 어떻게 돼? 어, 이제 지자체에서 공시가격을 따라서 이제 올리게 되겠죠. 그럼 세금이 더 많이. 그래서 어, 이게 세부담 상한이라는 게 있거든요. 세부담 상한. 네, 세부담 상한. 뭐냐면, 자, 작년에 내가 자, 어, 삼억 이하는요, 백, 그러니까 이게 재산세야, 재산세. 재산세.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보유세라고 그러죠? 주택, 건물은 칠월 십육일에서 삼십일 나오고, 재산세가. 이렇게 나오고, 토지는 언제 나온다고요? 토지. 구월 십육일에서 구월 삼십일까지 나오죠? 이게 재산세예요, 재산세. 시군구에서 나오는 거. 시군구에서 나오는 게 여기 재산세예요. 그래서 삼억 이하는요, 백오 퍼센트예요, 백오 퍼센트. 백오 퍼센트. 그 다음에 삼억에서 육억까지는요, 백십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육억 이상은요, 백삼십 퍼센트예요. 이렇게. 주택, 주택. 주택이. 주택이. 나머지는, 나머지는 백오십 퍼센트야. 토지, 건물은 백오십 퍼센트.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전, 작년에, 작년에 재산세를 내가, 어, 토지를 갖고 있었어. 토지를 갖고 있는데 내가 백 원을 냈어. 백 원을 냈는데 일 년 사이에 땅 가격이 너무 오른 거야. 거기에 개발되다가 땅 가격이 빡 올랐어. 그래도 어떻게? 그래서 재산세가 만약에 이게, 어, 재산세가 만약에 이백 원을 내야 돼. 이백 원을. 땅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도 백오십 퍼센트 상한에 걸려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백 원이 나와 있지만 최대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얼마? 백오십 원까지만. 원래는 이백 원을 받아야 되는데 세부담 상한이 백오십 퍼센트에 걸려 있으니까 백오십 원, 백오십 원 이상을 못 받는 거야. 그러니까 자, 내가 삼억짜리 집 이하가 있었는데 주택은요, 주택은 좀 싸. 이 세부담 상한이. 내가 삼억짜리 이하야. 그러면 그 전에 백 원을 냈어. 백 원은 근데 집값이 좀 올랐어. 올랐는데 그러면 집값이 좀 올랐는데 이백 원을 올라도 이백 원을 재산세를 이백 원을 내야 될 정도로 가-, 주택가격이 많이 올라도 백오 퍼센트니까 얼마밖에 못 받아? 네.
백오 원밖에 못 받는 거야. 왜냐면 주택은 항상 제가 뭐라고 했죠? 혜택을 많이 준다고 했죠? 주택은 이제 서민들과 관계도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많이 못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집값이 좀 비싸면 조금 더 받아도 되겠네? 집값이 삼억에서 육억이야. 그럼 조금 더 받아도 되잖아. 그러니까 얼마? 어, 백 원에서 백십 원까지는 받을 수 있다 이거야. 이백 원까지 받을 정도가 될 정도 가격이 많이 올라도 이백 원을 다 걷는 게 아니라 백십 원 이상은 못 받아. 아셨죠? 자, 근데 육억 이상이네? 육억 이상이면 어떻게 돼? 조금 더 받아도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백삼십 퍼센트까지. 백 원을 백삼십 원까지는 더 받을 수 있는 거지. 근데 나머지 이제 뭐 토지나 건물은 어떻게 돼요? 응?
백오십.
응, 백오십 퍼센트. 이게 이제 재산세입니다. 재산세. 자, 자, 종부세는요. 종부세는 무조건, 무조건 백오십 퍼센트예요. 무조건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예, 일단 백오십 퍼센트인데, 조정대상 지역 내에 이주택자다. 조정대상 지역이면 서울이다. 조정, 조정대상 지역이에요.
네.
어. 조정대상 지역 내에 내가 집을 두 채 갖고 있는 이 사람한테는요, 이백 퍼센트가 돼요. 이백 퍼센트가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전에 백 원을 냈어. 그냥 종부세는 백 원에서 백오십 원 이상은 못 받는데, 이주택자가 되면은 이게 백 원에서 이백 원까지는 받을 수 있는 거야. 더블로 받을 수 있는 거야. 더블. 더블로. 그러니까 아까 이거 보세요, 이게. 이백 원, 이백, 이백칠만 원짜리가 사백이만 원. 거의 더블 올랐죠?
예.
더블 올랐죠?
네.
어? 예. 근데 이게 왜 그래? 세부담 상한이 이백 퍼센트로 올해부터 바뀌기 때문에. 올해부터 바뀌어. 근데 삼 주택자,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 내 이 주택자 이렇게 되는데, 조정대상 지역과 상관없이 삼 주택자다. 삼 주택자잖아요? 그럼 이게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세 배까지 올릴 수 있어. 내가 자, 국가에서 종부세를 작년에 백만 원 매겼어. 근데 이 사람이 삼 주택자야? 그러면 올해 삼백만 원까지 세 더블 올려서 받을 수 있다고. 국가에서. 네. 아셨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 부자들이, 자, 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집을 많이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어떻게 해? 보유세가 폭탄이야, 폭탄. 이거 보유세 세금 내다 끝내. 이제 나이는 들었고 내 월수입은 줄어들었다 이거야. 어르신들 같은 경우 예를 들면. 그죠? 젊은 사람, 사업하는 사람들이라든지 뭐 고소득자들은 괜찮은데, 아니 이제 나이 먹고 이제 내가 은퇴해가지고 집에 한 내가 두세 채가 있는데 서울에, 아니 막 재산세를 막 이렇게 내버리면은 어떻게 재산세 종부세 이렇게 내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 그러니까 정부에서 뭐예요? 얼른 팔아라. 팔고 한 채 그냥 어, 한 채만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 많이 들어보셨어요?
네.
똘똘한 한 채, 딱 한 채만 갖고 사세요, 어르신들. 어? 서울 시민분들 아니면 국민 여러분, 그냥 괜찮은지. 그러니까 소형 평수 이십 평짜리, 열 평짜리 뭐 두세 채 갖고 있지 마시고요. 삼십 평, 오십 평짜리 그냥 하나로 그냥 갖고 계세요. 그 뜻이에요, 그 뜻이에요. 어? 아셨죠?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 그 내용입니다. 아, 아, 그래도 서울 근교에 사야 되겠구나. 서울이나 서울 근교, 이렇게 서울에 그래도 집을 사고 싶어 하는데, 아, 내가 서울에서 집을 살려고 했다가도 어떻게? 갖고 있는 동안에 종부세 폭탄 맞아, 재산세 폭탄 맞아, 또, 어, 또 잘못하면 세무조사 들어와. 집을 사지, 집, 집을 살려고 하는 수요가 어떻게 돼? 어, 투기 수요가 줄겠죠. 어. 집값은 어, 좀 안정화 될 겁니다. 제가 항상, 그러니까 한, 어, 한 조심스럽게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는 집값이 좀 조정받을 거라 했잖아요. 어. 저기 임대사업자. 임대사업자 등록하는데 그 혜택이 없어져가지고, 어, 어, 또 혜택이 없어져가지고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뭐 장특공제, 장기급여 특별공제 그 합산 배제라든지, 어, 임대, 그 임대소득 합산 배제라든지 그런 게 있거든요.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그건. 그래서 하여튼 그런 것들 혜택이 있었는데 혜택이 이제 없다고. 그러니까 별로 임대사업자의 메리트가 없어요. 임대사업자하고 또 한 팔 년, 십 년까지 묶여 있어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 이게 효과적인 좀 메리트는 없습니다. 하여튼 자, 음, 지금 집은 아니지.
집은 아니다.
어, 누구 세상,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그거 잘 보셔야 돼요. 집을 지금 사야 된다. 가끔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어? 그래도 집을 사야 된다. 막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무슨 내용이냐면, 여러분 작전 세력 아세요? 작전 세력?
네.
주식의 작전 세력 아세요?
네.
작전 세력 어때? 작전 세력. 쩐주들이 어때?
같이 모여가지고 막 올린 다음에
어, 하한가 계속 바닥 끼고 있는 거 하나 딱 이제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그럼 얘가 오르잖아. 막 산단 말이에요. 작전 세력, 세력이 있어, 세력이. 오른단 말이에요. 오르면 어떻게 돼? 일반 우리 개인, 개인 투자가들, 어?
계속 사.
어? 오르네? 저 괜찮은가 봐.
에이, 저자 떨어지겠지. 좀 기다려. 그럼 어때? 쫀주들 돈 더 풀어. 야, 더 사. 쫙 더 올라. 진짜 오르나 보다. 진짜 오르, 이제 더 오르면 우리 못 살 것 같으니까 이제 막 들어가. 개인들이, 우리 개미 투자가들, 정보가 어두운 우리 개미 일반 투자들 막 들어가. 비싸게 다 우리 사, 비싼 가격에 사주는 거야, 그 사람들 거. 아셨죠? 그럼 그 사람들이 백 원에 샀던 거 우리가 이백 원에 사줘. 그럼 그 사람들 백, 마진 백 원 봤어, 안 봤어? 봤죠? 이거 쑥 팔고 나오는 거예요. 쑥 팔고 나오면 그 다시 백 원 된다? 그럼 그, 그 산 사람들은, 주식에 그 산 사람들 어떻게?
반토막.
똑같아. 이 부동산에도 작전 세력도 있어요. 어. 그래서 가끔가다 부산이 괜찮다, 어디가 괜찮다, 막 지방마다 돌아다니면서 막, 이거 있죠? 작전 세력. 좀 대전이 괜찮다고 막 그러잖아. 세종이 막, 부산이 괜찮다고 그러고 막, 막 그러잖아요. 작전 세력도 있어요. 지금 그래도 서울이 괜찮다. 서울에 옛날 집 사놓은 사람도 있죠. 투기 세력들. 비싼 값에 팍 빠져나와야 되거든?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못 팔고 나오는 거야, 지금. 이렇게 정부에서 나오니까 자기들도 못 판 거야. 어떻게 돼? 누구 하나 호구를 만들어. 호구. 호구죠, 호구. 호구 하나 빨리 잡아야 되거든. 그러니까는 이제 이런 거 어떻게 막 해가지고 이제. 예. 호구 하나 잡는 것이. 예. 호구한테 자기들 만약에 십억에 샀다. 십삼억에 팔고 나오는 거.